네, 안녕하세요. 부린이TV 양태자입니다. 2021년이 다가왔기 때문에 새해는 집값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글로벌이나 국내나 여러가지 전문가들의 얘기를 짬뽕해서 집값 어떻게 될지 예측하겠고요. 그리고 집이 없으신 무주택자분들은 집을 사야 되나 안 사야 되나, 지금 또 폭락론자 유튜브 안녕하세요. 예, 폭락론자 유튜버들 많잖아요. 예, 그런 분들 말을 들으면서 기도 메타 하시죠? 집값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런 분들한테도 뭔가 정신 차리시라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2021년 집을 사야 되나 아니면 또 기도 메타 하면서 존버를 타야 되나, 이거 집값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지금은 거품이야 거품이야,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객관적인 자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맞는 건 아니고 기존의 자료를 제가 이렇게 짜집게 한 거죠. 자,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정신병자들이나 집 없으신 분들은 정부에 야, 이것이 금리를 빨리 올려야 유동성이 살아나서 집값이 또 내려갈 거 아니냐 막 이지랄을 하시는데, 자, 우리나라 지금 글로벌적으로 계속 금리가 저금리 상태인데 우리나라만 올린다? 이러면 어떻게 될런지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자, 금리를 올려서 유동성을 흡수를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원화가 귀해지고 원화 가치가 상승이 되고 고로 환율이 영향이 미치겠죠? 가정을 해봅시다. 원래 1달러에 2,000원 환율, 그리고 1달러에 1,000원 환율, 1,000원 환율, 요거를 비교해봐서 수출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나라 수출 비중이 70%죠? 인데 원래 1달러짜리 상품이었는데 이게 환율이 2,000원이었을 때예요. 그러면 미국 달러, 미국 가격으로 그 상품, 그 재화가 1달러면은 판매가 됐어요. 소비자들한테, 미국 소비자들한테. 근데 환율이 만약에 2,000원에서 1,000원으로 우리나라 원화가 귀해져서 이게 환율이 1달러에서 1불이 1,000원이야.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수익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도 그럼 당연히 환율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겠죠. 환율이 우리나라가 2배 더 귀해졌기 때문에 그럼 거기에 맞추려면 재화도 소비자들한테 2배를 올려서 받아 먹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만 갑자기 가격이 오른다? 그럼 전 세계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글로벌 재화들은 예를 들자면 홈런볼이야. 우리가 홈런볼을 1달러에 팔다가 환율의 영향으로 2달러로 올릴 수밖에 없어. 하지만 브라질이든 일본이든 뭐 중국이든 네덜란드건 거기는 그대로 1달러예요. 그럼 당연히 어디 거 사 먹겠습니까? 다른 나라 거 사 먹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수출하는 기업들은 다 파국입니다. 다른 나라와 경쟁하는 우리나라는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수출 의존도 70% 우리나라 완전 파국이고요. 자, 아무튼 그렇게 되고, 그 다음 세계 실질 집값 상승률을 한번 봅시다. 집값 상승률, 그리고 이제 뭐 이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대비 집값 상승률이 글로벌적으로 얼마나 올랐는지 우리나라가 글로벌 단위로는 몇 위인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 우리나라가 일단 IMF가 2000년 2분기를 기준으로 물가 상승을 반영한 세계 63개국의 집값을 단순 평균한 해당 지수를 분기마다 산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집값이 글로벌 초저금리와 막대한 유동성 등으로 역대 최고로 치솟은 가운데 한국의 집값 상승률은 아직 중하위권이란 말입니다. 뭐 부동산 버블이라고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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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이라고 하지만 글로벌적으로 따져도 아직 버블이 중하위다. 최근에 세계 집값 상승은 무엇보다 각국 중앙은행의 초저금리 그리고 통화 완화 정책으로 풀려난 글로벌 유동성, 전 세계적으로 그냥 돈이 그냥 막 이렇게 남아 도는 거예요. 왜냐? 내가 금리가 낮은데 미쳤다고 은행에 넣습니까? 이율이 1%도 안 되는데 당연히 그걸 딴 데 굴려야죠. 그래서 미국 연방제도 연준은 Fed는 작년 7월 말 10년 만에 첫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작년 하반기에만 미중 무역 분쟁 여파 대응 등을 위해서 세 차례 금리를 낮췄습니다. 당연히 짱이 미국이니까 미국에 맞춰서 또 다른 나라들도 낮추겠죠? 게다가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때문에 미국 등 주요 국가들이 기준금리를 사실상 제로로 내리고 양적 완화, 돈을 계속 푸는 거죠. 정책을 펼치면서 각국 주식 등 다양한 자산 가격이 일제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IMF가 제시한 한국 집값 상승률, 이게 평균이에요. 집값 평균이에요. 집값 평균이기 때문에 저 계속 초고속으로 올라가고 있는 강남이나 저 계속 밑바닥인 시골이나 이거의 평균을 낸 거란 말입니다. 이 평균이 계속 또 올라가고 있다는 건 그만큼 양극화, 올라가는 데는 더 올라가고 낮춰지는 데는 더 낮아지고, 그리고 저같이 집이 있는 사람은 또 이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려고, 상급지라고 하죠. 상급지로 또 이사를 가려고도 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이 집이 있으신 분들도 지금 양도세가 더 올라가서 오히려 증여세가 싸대요. 그래서 집을 파느니 아들이나 딸한테 물려주고 있는 상황이 있어서 당연히 매매나 전세나 지금 물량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FOMC 점도표를 보면요, 그쪽 위원들이, 전문가들이 금리를 어떻게 예상하느냐, 이걸로 이제 점을 찍은 거거든요. 이율이 뭐 0, 0, 1, 2, 3, 4 있을 때 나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점을 찍은 건데, 이 점도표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2023년까지 제로금리가 유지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에서도 2021년에도 0.5% 기준금리가 유지될 것이라 그러고요. 그리고 주택산업연구원, 한국주택협회, 대한주택건설협회, 대한주택보증, 국토부 산하 공기업들이 출연한 주택산업연구원에서도 내년 집값은 상승한다. 보자면 신규 공급 부족, 전세 공급 부족, 저금리 기조 지속, 그리고 갭 투자 간극이 감소되고, 그리고 갈아타기 수요. 저같이 집이 있는 사람인데 더 좋은 데로 옮겨 타는. 그래서 지금 무주택자 발음도 안 되네. 무주택자 힘든 분들은 많이 어려운 상태죠. 왜냐? 주담대, 신용대출 점점 빡세지죠. 이걸 난 왜 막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전세금도 걱정해요. 전세금도 마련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만큼 전세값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답이 없는 겁니다. <laughs> 우리나라 정부는 대출이라도 좀 숨 쉴 공간이라도 줘야 되는데 이 왜 이따위 짓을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시장이 이럴수록 기존에 돈이 있는, 기존에 캐시가 빵빵한 사람만 줍줍하기도 쉽고 알아서 헤지하는 기회의 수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폭락론자라던가 기존에 집이, 그러니까 캐시가 있는데 아니야 지금은 아닐 거야, 지금은 아닐 거야, 지금 뭐 집 사는 걸 망설이는 분들은 집이나 사세요.